아이고, 다리는, <laughs> 다리.
<laughs> 저걸로 착각하는 거야. 음, 그러면서 이제 발로 밀고 가는 건데
음.
요령이 생기겠지 이제.
그렇지. 그걸로 방향하세요. 아빠가 바지 여기다가
잉, 잉. 앞으로 싱싱 가야지. 앞으로 싱싱 가. 어, 배 토닥토닥, <laughs> 배 토닥토닥. 예쁜 짓.
토닥토닥, 토닥.
예뻐. 도희 예뻐. 예뻐, 예뻐. 응.
아니야?
응. 예쁜 짓. 예뻐. 예뻐 해야지.
도희 예뻐?
응. <laughs> 웃는 거 봐.
<laughs> 예뻐.
도희 예뻐요. 응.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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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, 어이 잘하네. 오, 그렇게 하는 거야. 아이고, 성공했다.
오, 성공했다.
오, 오,
엄마가 꼭 잡으라고 했어요? 어, 손잡이 꼭 잡으세요.
오, 뭔가 이제 뭔가 느낀다. 조금.
음.
금방 하겠다. 요령 생기지, 이제. <laughs> 또 싱 가, 한번 또.
도희.
또 싱 가. 응, 싱 가. <laughs> 옳지. 어이구, 저 똑바로 잡아야지. 오, 오.
한 가지만 하시지.
<laughs>
세우세요. 응, 세우세요.
응, 도희가 해. 도희가 해. 도희가 세워. 응. 옳지. 응. 응, 이쪽으로 이렇게 세워야지. 이렇게. 자, 됐다. 됐다. 옳지. 자, 으차. <laughs> 넘어질 뻔했네. 그치? 이제 이 밀어, 밀어놓고 딴 데 간대. 아, 아, 응? 타, 도희 타. 도희 타.
예뻐, 도희 예뻐. 예뻐 해봐. 응? 싫어? 싫다고 이제 몸을 흔들어. 배 토닥토닥. 배 토닥토닥. 아이 잘하네. <laughs> 도희 예쁜 짓. 예뻐. 도희 예뻐. 아이 잘하네. <laughs> 뭐야? 주사뽕? 반찬을 잔뜩 사다 놨어. 반찬 가게에서.
아빠요?
응. 밥도 얼마나 잘했는지. 아? 그 시골 쌀 맛있더라고. 너네 쌀 부족하면 다음에 오면 가져가 한 자루. 응.
주셨어요.
아, 응, 응.
또 저녁으로.